안녕하세요.
시흥 일일오오 프로젝트 추가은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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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우리 가은님 자기소개와 어, 시흥에 언제부터 살아오셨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가수 추가은이고요. 또 어, 노래 강사 추가은이기도 합니다. 저는 구십칠 년도부터 시흥에서 계속 살았고요. 제이의 고향이자 아주 저기 이제 여기 토박이처럼 아주 잘 살고 있는 <laughs> 그런 사람입니다.
음, 아,
반갑습니다. 네.
이야,
반갑습니다.
네.
일단 어, 자기소개를 가수이자 또 노래
네.
노래 강사.
선생님이라고 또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요.
네.
오늘 어떤 이야기 해주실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네.
어, 오늘 가은님이 소개해 주실 문화는 어떤 문화일까요?
음악, 노래, 테라피입니다.
음, 오, 네.
네.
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신다면?
그쵸.
네.
어, 이제 여러분들이 노래를 불렀을 때 화가 나진 않죠?
네.
어,
그죠?
그렇죠.
기분이 좋아지죠?
네네네네. 어, 그럼요.
네.
그쵸? 기분이 좋아지면 또 웃을 수가 있어요. 그죠?
음,
그리고 웃으면 노래와 그 웃음은 굉장한 좋은 우리들의 그 호르몬이 나와서 저
네네.
음,
면역력을 높여주고, 그리고 때로는 또 그 항암 작용이 또 될 수도 있거든요.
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 음악이라는 거가 얼마나 소중하고 좋은 건지, 우리 돈이 안 들지만 우리가 자생으로 이렇게 호르몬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음, 네. 어, 네네네. 음,
그래서 우리 이, 이 돈 안 들고
아, 네.
음,
그런 걸 좋은 거를 좀 많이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음,
음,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현재 하고 있는 문화 활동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네. 아, 저는 지금 이제 가수 활동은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어, 네.
네, 그리고 노래 강사로 가수 활동을 하고 있을 때, 어, 어떤 분이 이 강사를 해보지 않겠냐 한번 의뢰가 왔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아, 그래요? 한번 해봅시다.
음,
그래서 그것과의 처음 인연이 지금까지 지금 한 십, 이십 년 가까이 지금 한 곳에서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음.
아,
어르신 합창단이긴 하나 육십 세 이상이거든요. 근데
네네.
네네네.
그분들의 그 지도를 지금 새 합창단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와,
오. 그러면 우리 뭐 가은님뿐만 아니라 다, 이 다른 분들에게 이 노래가 어떤 영향을 좀 미친다, 어떤 영향을 준다라고 좀 생각을 하세요?
음. 음.
일단 노래는 좀 그 노래의 그 굉장한 그 좋은 면들이 많은데
네네.
네.
일단은 쉽게 접근을 하면서 소중한 거는 사실 잘 못 느껴요.
음, 음.
그러시지 않나요? 그냥 우리 그냥 즐거워 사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음, 그 치매 어르신들 그 치료를 한 적이 있어요. 음악 치료를.
음, 네네.
그런데 말씀도 잘 못하시고 기억도 없으신데 한 제가 거기를 한 이 년 동안 했는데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노래를 일 절 부르시고 이 절 부르시고 이제
음, 음,
음.
노래 그 기억들을 이렇게 끄집어내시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아, 대단한 거다 이거는.
음.
그쵸? 이게
네네.
네네.
정말 정말 이거 정말 좋은 건데 사람들은 이걸 그냥 그 중요함을 깨닫지를 못해요.
음, 네네네.
마치 우리 지금 마시고 있는 공기처럼
음.
음, 음.
네네네네.
없으면 안 되는데, 그죠?
네네네.
꼭 필요한 것 같아 이게.
음,
아.
왜냐면 예전에도 그 힘든 농사를 지을 때 노동요가 있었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네.
막걸리 한 잔씩 드시고 막 노래 부르면서 그 힘든 걸 또 이겨냈잖아요.
음, 그럼요.
그렇죠?
네네.
그쵸.
우리 때로는 그 가슴에 얽매인 것도 풀어내주고 즐거움도 풀어내주고
음, 음.
음.
얼마나 좋은 건지.
아,
아, 그럼요.
그렇죠?
그럼요.
네네네.
우리 행복하게 건강하게 또 지내봅시다. 그럴 수 있죠?
네.
옆에 분 보면서 사랑합니다 하고 뽀뽀 한 번씩 해주던가.
아,
<laughs> 자, 친구입니다. 같이 합시다. 자, 길순 언니도 이제 들어가세요.
우리 가은님에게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음악 활동이 있으시다면?
기억에 남는.
어, 언제 그 노래 교실을 이제 오랫동안 제가 하면서 정말 어르신들이 변화된 모습들이 보여요.
네.
음,
나오시면서 다듬으시고 그다음에 꾸미고 나오시고 더 예뻐지시고 건강해지시는 게 눈에 보여요.
음. 음.
네.
음.
그다음에 처음에 노래를 오신, 나오시면 어떤 분들은 절대 노래를 안 하세요.
음, 음, 음.
왜 안 하세요? 그러면 네, 나오셨는데 혼자를 안 하시는 거죠.
나오셨는데 노래를 안 하세요.
안
음.
음.
해보셨던 거죠. 여럿이는 하는데
음, 음.
음.
혼자는 안 해보셨던 거예요. 그래서 끝내는 제가 한 분 한 분 다 노래하실 수 있게끔 자신감을 또 불어 넣어드리고요.
음. 네.
네네네.
그다음에 어르신들도 집에만 계시면 절대 안 된다.
음.
음.
나오셔야 된다.
맞아요.
나오셔서 같이 어울리시고 친구들과 노래하고 같이 그렇게 해야 백 세 인생이지만 백 세까지의 그 백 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백 살까지 건강하게 산다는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아, 그럼요.
음.
네네네.
그게 노래가 원동력이 될 수 있다.
네네네.
음.
그래서 저는 적극 추천. 어떤 자리든 노래 많이 하시라.
음.
어?
음.
그렇게 정말 홍보를 합니다.
음. 가은님에게 음악이란?
근데 늦게 시작했지만 그래도 어릴 때부터 제가 음악을 굉장히 많이 부르고 듣고 그리고 자랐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의 그 소울 같은?
음.
음, 소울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노래를 안 했다면 지금 뭘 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을
음.
음.
해봤거든요.
네.
아, 지금 노래는 나한테 천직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는 정말 죽을 때까지 노래를 해야
음.
네.
된다.
네.
<laughs>
아,
네.
네? 그죠?
좋죠.
네네네.
응.
네. 자, 그럼 끝으로 우리 가은님에게 앞으로 어, 목표나 혹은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노래 시작하면서 또 받은 사랑들, 어르신들이 또 예뻐해 주시고 보내주신 성원들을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또 독거 어르신을 위한 콘서트를
음. 음. 오, 네,
아,
항상
네.
네.
해왔어요.
네네네.
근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이 년째 지금 멈춤이거든요.
음.
아,
멈추고 또 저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 힘들지만 네,
네.
그쵸.
이제 빨리 회복이 돼서 또 정상적인 우리 생활들로 돌아갔으면
음.
음.
좋겠고, 저는 큰 꿈은 사실 만들지 않았어요.
네네.
음.
왜냐면 지금 평범하면서 이대로 지금 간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걸 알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대로 우리 더 일상으로 돌아가서
음.
네.
네, 네.
노래하고 즐겁게 웃으면서 그렇게 우리게 생활할 수 있도록만 됐으면 좋겠다.
음. 음.
아, 네네네.
네.
그 생각입니다.
맞습니다. 이 평범한 일상이 참 그리운 요즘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가은님의 이 꿈과 목표가 또 저희의 꿈과 목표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하루빨리 머지않아 코로나가 좀 종식이 되기를 좀 한마음으로 바라면서 우리 가은님의 꿈도 저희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